안녕하세요. 쌍리단길에 위치한 베이커리 카페 선스랩입니다. 저희는 각종 구운 과자, 빵, 그리고 음료를 판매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소금빵이 가장 유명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가게 메뉴를 소개해 드릴게요. 커피 원두의 경우 동티모르 유기농 원두를 쓰고 있는데 수익금의 일부는 동티모르 사람들의 열악한 생활 개선을 위해 사용됩니다. 레드피치티는 색도 예쁘고 맛도 상큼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음료예요. 선스랩을 대표하는 메뉴인 소금빵은 버터 풍미가 강해 감칠맛이 살아있고 쫄깃하고 폭신한 식감과 더불어 단짠단짠이 잘 느껴지는 맛이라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는 빵입니다. 단맛 때문에 일반적인 소금빵과는 느낌이 조금 다른데요. 그 포인트 덕분에 손님들께서 좀 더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